12월에 사업연도가 종료되는 법인은 9월 2일까지 법인세 중간예납세액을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직전 사업연도 기준 중간예납 계산액이 30만 원 미만인 영세 중소기업은 납부 의무가 없는데요. 2019년 12월 결산법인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 납부 안내 지금 시작합니다.
법인세 중간예납이란 기업의 자금 부담을 분산하고 균형적인 재정 수입 확보를 위해 납부할 법인세 일부를 미리 납부하는 제도인데요. 이때 중간예납세액은 직전 사업연도 법인세의 2분의 1을 납부하거나 상반기 영업실적을 중간 결산해 납부할 수 있습니다. 사업연도가 6개월을 초과하는 법인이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 납부 대상이며, 다만 올해 법인을 신설했거나 이자 소득만 있는 비영리법인, 휴업 등의 사유로 올해 상반기 사업 실적이 없는 법인 등은 중간예납세액 납부 의무가 없는데요. 특히 올해부터는 직전 사업연도 기준 중간예납 계산액이 30만 원 미만인 영세 중소기업은 납부 의무가 면제됩니다. 이번 법인세 중간예납 대상 법인은 영세 중소기업 납부 의무 면제로 지난해 대비 29만 4천 개 감소한 42만 9천 개인데요. 따라서 올해 법인세 중간예납 대상 법인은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를 중간예납 기간으로 해서 9월 2일까지 법인세 중간예납세액을 신고 납부하면 됩니다. 법인세 중간예납세액은 홈택스에서 쉽게 전자신고할 수 있으며 전자신고하는 경우에는 수동신고 서류를 별도로 제출할 필요가 없는데요. 특히 국세청은 신고 대상 모든 법인에게 홈택스를 통해 직전 사업연도 기준 중간예납세액을 자동 계산해주는 신고서 미리 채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신고 대상 법인과 영세 중소기업은 홈택스 법인세 중간예납 세액 조회 서비스를 통해 직전 사업연도 법인세 기준 중간예납 세액의 조회가 가능합니다. 중간예납 미리채움 서비스와 중간예납 세액 조회 서비스는 홈택스 로그인 시 팝업창으로 원스톱 접근이 가능한데요. 원스톱 접근 서비스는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 납부 기간이 끝나는 9월 2일까지 제공됩니다.
이 밖에도 국세청은 일본의 수출 규제를 비롯해 자금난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기업에 대해 신청에 따라 최대 9개월까지 납부 기한을 연장해주고 있는데요. 납부 기한 연장을 희망하는 법인은 홈택스를 이용하거나 우편 또는 관할 세무서를 방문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납부할 세액이 1,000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납부 기한이 경과한 날로부터 1개월이 되는 날까지 분납할 수 있으며 올해 12월 결산법인의 법인세 중간예납세액의 분납 기한은 10월 2일까지로 중소기업은 11월 4일까지입니다. 국세청은 납세자의 신고 편의를 위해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법인세 중간예납세액 신고 납부 방법을 자세히 안내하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셔서 법인세 중간예납세액도 기한 내에 성실하게 신고 납부하시기 바랍니다.
12월에 사업연도가 종료되는 법인은 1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를 중간예납기간으로 해서 9월 2일까지 법인세 중간예납세액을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중간예납세액은 직전 사업연도 법인세의 2분의 1을 납부하거나 상반기 영업실적을 중간 결산에 납부할 수 있으며 법인세 중간예납 신고 납부 대상은 사업연도가 6개월을 초과하는 법인으로 다만 올해 법인을 신설했거나 이자 소득만 있는 비영리 법인, 휴업 등의 사유로 올해 상반기 사업 실적이 없는 법인 등은 중간예납세액 납부 의무가 없습니다. 특히 올해부터는 직전 사업연도 기준 중간예납 계산액이 30만 원 미만인 영세 중소기업은 납부 의무가 면제됩니다.